할렐루야. 우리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환한 표정으로 두 손 우리 반갑게 흔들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어요. 이 한 주간도 잘 지내셨습니까? 무더위가 가실 줄 알았는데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한 달 안에 무더위가 가시지 않으면 저에게 찾아오십시오. 제가 그 어떤 것으로라도 보상할 수 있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한 달 정도면 뭐 <laughs> 쌀쌀해지겠죠. 우리가 8월은 계속해서 우리 교회학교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또 협력해 주셔서 또 후원해 주셔서 여름 서약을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이제 우리 청년의 수련회를 우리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하울링이 좀 일어나는 것 같아요. 청년의 수련회를 이제 우리가 앞두고 있는데, 여러분 이제 영흥도에서 2박 3일 일정을 보내게 됩니다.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영상으로 보셨던 것처럼 깨어짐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완악한 마음은 깨어져야겠지만 우리 삶의 무너진 자리들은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면 큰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주의 청년들이 주님 안에 꿈을 꾸고 비전을 품을 수 있도록, 그리고 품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냐? 그렇지 않아야죠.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이 시대의 빛과 소금의 사명 온전히 감당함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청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는 토요일에 우리 가족과 함께하는 영화 상영을 우리 토요일, 다음 주 토요일까지 우리 2주에 걸쳐서 하는데요. 여러분 자녀들 데리고 오셔서 영화 보세요. 시원한 음료도 또 과자도 제공해드리고 가정별로 특별한 선물도 우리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어떤 선물인지 모르시죠? 그날 오시면 <laughs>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의 안에서 함께 교제하시며 은혜 나누시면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막바지 무더위도 주의 은혜로 이기실 줄 믿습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은혜가 크고 놀랍습니다. 주의 은혜가 크고 놀랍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구원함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가 그 은혜와 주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변화가 된 인생이죠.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을 예수님께서 책망하시죠. 책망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저들의 신앙이 변질되었기 때문입니다.
율법에 정통한 자들입니다. 율법을 지켜 행하는 것에 힘썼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까? 저들의 열심과 헌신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어야 하는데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는 변질된 모습으로 타락하게 된 것이죠. 잔치의 상석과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기를 즐거워하고 시장에서 사람들에게 문안을 받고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했다고 했습니다. 금식하는 것도 구제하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인데 사람들에게 보이고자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저들을 향해서 자기를 높이고자 하는 자는 낮아지게 될 것이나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려 하는 자들은 높아지게 되리라. 낮은 마음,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더욱더 우리 주님은 강하게 저들을 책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들아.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너희에게 혹독한 심판과 저주가 있을 것이다. 저주의 메시지라는 것이죠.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13절에서 15절에서 16절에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23절, 25절, 27절, 29절까지도 7번씩이나 반복해서 저들에게 위선과 외식을 책망하여 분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세 가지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저들이 어떻게 변질되었고 어떤 외식하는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되었는지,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눌 때 혹 이 시대에 우리의 모습이 발견된다고 하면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돌이키고 더욱더 주의 은혜 가운데 바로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책망한 것이 무엇입니까? 저들은 천국문을 닫아버리는 신앙이었다라는 것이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정통하고 율법을 지켜 행하는 것에 열심했다고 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자들을 가리켜서 천국의 열쇠를 맡은 자라고 표현합니다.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들, 천국 열쇠를 맡은 자라는 것이죠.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겁니까? 근데 저들의 모습이 어떻게 변질되었습니까? 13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들, 천국 열쇠를 맡은 자라고 표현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입니다. 아멘이시죠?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주의 말씀을 붙들고자 하는 자들이죠.
우리 또한 어떻습니까? 천국 열쇠를 맡은 자라는 것이죠. 천국 문을 여는 자, 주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 저와 여러분입니다. 자신 없으세요? 우리 옆 사람에게 축복하겠습니다. 우리는 천국의 열쇠를 맡은 자입니다. 우리는 천국의 열쇠를 맡은 자입니다. 자, 천국의 열쇠를 맡은 자이면 천국을 열어야 합니까? 닫아야 합니까? 열어야죠. 열어서 나도 들어가고 남들도 들어갈 수 있도록 힘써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저들은 천국 문을 닫아두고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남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죠. 천국 문을 닫아두었다라는 것, 저들의 행태가 어떠하다라는 것입니까? 믿음의 본이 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태신자를 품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도 매주 예배 때마다 새가족이 참여하죠. 그럼 인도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럼 물어봐요. 어떤 관계입니까? 이웃입니다. 친구입니다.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이제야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간증의 제목이 있죠. 자, 초신자가 교회에 나오는 것은 교회를 보고 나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보고 나오는 겁니까? 자기를 이끌어오는 초청자를 보고 나오는 거죠. 초신자는 예수님을 알지 못합니다. 교회가 어떠한 곳인지 들어봤지 참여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본이 되는, 사랑으로 섬겨주고 베푸는 그 모습에 감동이 되어서 저가 다니는 교회면 나도 나아가겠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근데 반대로 어떻습니까? 믿음의 본이 되지 못하는 이들도 왜 없겠습니까? 에이, 저놈이 다니는 교회는 나는 평생을 안 가겠다고. 제가 혹시 험하게 표현했다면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저게 집사야, 저게 권사야, 장로야, 저게 목사야. 이러한 손가락질 받는 이 시대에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러한 자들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것이죠. 천국문을 닫아놓고 지도 들어가지도 못하면서 남도 못 들어가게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자기 먹기는 싫고 그렇다고 남 주기는 더 싫으니까 그냥 버려버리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얼마나 고약하고 삐뚤어진 마음입니까? 삐뚤어진 마음, 변질된 신앙이 거둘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은 심판과 저주밖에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저들을 향해서 화 있을찐저 외식하는 자들아. 그러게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가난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의 말씀을 전하실 때 제일 먼저 주신 말씀이 팔복의 말씀입니다. 그 팔복의 말씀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가난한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말씀하시죠. 마음이 가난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가난한 심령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가난한 마음을 가진 자들. 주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 인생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나의 걸음을 인도하옵소서. 가난한 마음, 낮은 마음으로 베풀으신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면서 이웃을 향해서도 받은 은혜와 사랑을 나누고 섬길 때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천국문을 환히 열고 초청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 굳게 닫아놓고 나도 못 들어가니 남도 못 들어가겠다는 삐뚤어지고 변질된 신앙은 책망받을 수밖에 없는 신앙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천국의 열쇠를 맡은 자로서 환히 열어두고 늘 천국 안에 거하는 삶이 될 뿐만 아니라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며 천국으로 초청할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저들의 변질된 신앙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처음의 모습보다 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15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 있을찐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여러분, 영혼 구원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마다 전도 축제를 할 때 우리가 품고 기도할 그 태신자를 적으라고 해도 적지 않으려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왜요? 괜히 적었다가 괜히 하나님 앞에 내가 안 하면 혹시 벌 받는 거 아닐까? 이런 마음을 갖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힘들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은 무엇입니까? 그 주님 앞으로 나오는 한 영 한 영이 귀한데 이들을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지옥 백성 되게 만든다는 것이죠. 앞서 천국의 열쇠를 맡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천국문을 닫아놓고 들어가지도 못하게 하고 스스로 천국문에 나온 자들도 지옥 백성 삼아버리려고 했던 것이 저들의 악독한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사울이라는 청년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를 가리켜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어릴 때부터 엄격한 율법 가운데에 자란 바리새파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사울은 유대 전통과 율법의 근거에서 예수님을 잡아 가두는 것에 열심 내었죠. 이것이 율법의 권위를 수호하는 것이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라는 신념을 가지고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는 남자도 여자도 가리지 않고 잡아서 옥에 가두기 위해서 힘써 했던 이들이죠.
여기서 우리는 뭘 볼 수 있습니까? 잘못된 신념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신념과 신앙은 다른 겁니다. 신념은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을 근거해서 내 스스로가 확신을 갖는 겁니다. 하지만 신앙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얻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신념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내 경험과 지식으로 확신을 가지고 판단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섬기고 베푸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사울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완악한 저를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 것입니까? 저가 가진 지식이 높습니다. 사회적인 지위도 높습니다. 그렇다고 저에게 얻을 수 있는 유익이 무엇입니까? 이단들 얼마나 열심합니까? 하지만 그 이면에 감추어진 모습이 어떠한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가정이 파괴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삶도 파괴되었어요. 몸과 마음을 다 바쳐 충성하지만 저들에게 유익이 무엇입니까? 겉으로 볼 때는 막 열심히 열정이 넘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저들의 열정과 신념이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지옥 백성 만드는 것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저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도 내어 쫓고 많은 능력도 행했다는 거죠. 거짓된 자들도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변질된 신앙 후에 그 대표적인 자들이 되는 서기관들, 바리새인들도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러게 그 겉모습에 속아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 앞에 서게 되면 그 실체는 낱낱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저들을 향해서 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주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는 무관한 것이죠. 주의 이름으로 자신의 유익을 구하고 자신의 영광을 차지하고 하는 자들, 세상 영광에 취한 저들, 그날에 어떻게 됩니까? 내어 쫓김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사단 마귀를 가리켜 간교하다라고 표현합니다. 간교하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주 지혜롭고 슬기롭고 남의 마음을 잘 알아준다는 것이죠. 그 간교한 말로 속아 넘어가는, 속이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히 바뀌어서 유혹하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묘한 저들의 말에 속죠.
하나님처럼 된다는 그 마음의 죄된 본성에 미혹되어서 거짓된 확신, 거짓된 믿음을 갖게 되므로 죄 가운데 빠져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저들의 변질된 신앙, 거짓된 신앙, 교묘하게 우리를 속여서 우리를 어떻습니까? 영혼을 무너지게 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을 왜 책망하는입니까? 천국 열쇠를 맡은 자로서 그 문을 닫아놓고 자기도 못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지옥 백성 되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어떻습니까? 너희가 거둘 것이 심판과 저주밖에 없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는 것이죠. 화 있을찐저 외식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변화된 신앙의 모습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부족하죠. 연약합니다. 때론 죄 가운데 거하고 실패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 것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또 의지하고 다시 주님이 주시는 그 힘과 은혜를 의지해서 다시 우리가 세워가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끝까지 완악하여 죄악된 것을 고집한다면 거둘 것이 심판과 저주밖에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변질된 저들의 신앙의 모습이 어떠하다라고 말씀합니까? 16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소경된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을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아멘.
하는도다.
저들의 위선적이고 외식적인 신앙을 계속해서 책망하시죠. 저들이 신앙보다 무엇을 더 중요합니까? 금, 물질을 더 중요히 여겼다고 말씀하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보다는 스스로가 높은 자리에 올라서 존경과 칭찬받는 데에 더욱더 관심을 쏟았습니다. 저들을 가리켜 소경된 인도자라고 했습니다. 눈이 먼 인도자입니다. 눈이 먼 인도자가 어찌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재물과 세상 권세에 붙들린 저들을 통해서 어떠한 은혜와 도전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이죠. 정확히는 혹독한 심판과 저주밖에 너희에게는 없을 것이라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참으로 무서운 일 아닙니까? 백성들에게 존경과 칭찬을 다 받습니다. 그러면서 세상 권세에 쫓다가 영원한 형벌 가운데 처하게 되는 것이죠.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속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을 속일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 속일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사는 이 사회를 가리켜 자본주의 사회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말 그대로 자본이 중심이 되는 사회인 것입니다. 그러니 이 사회 속의 사람들은 모든 것을 돈과 물질을 척도로 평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사람까지도 하나의 인격체로 바라보기보다는 얼마나 시장 가치를 지녔는가로 평가하는 이 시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사단은 바로 이러한 물질주의로 사람을 현혹하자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무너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자본주의 사회, 물질 만능주의에 살아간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도 자본을, 우리도 세상 권세에 붙들리게 된다면 우리도 똑같은 죄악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참된 가치를 아는 자녀이죠. 영원한 생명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아는 자들입니다. 길을 잃고 헤매는 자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고 주의 몸된 교회로 인도하여서 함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를 수 있는 우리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저들은 어떠합니까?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재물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17절에서 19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맹이요 소경들이여 어느 것이 크뇨? 그 금이냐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소경들이여 어느 것이 크뇨? 그 예물이냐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아멘. 여러분, 예물을 드릴 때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드리는 액수가 중요합니까? 드리는 마음의 태도가 중요합니까? 여러분, 마음의 태도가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 우리 중심의 마음의 태도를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동전 몇 닢일지라도 그 마음의 태도가 하나님 앞에 귀하다면 그 어떠한 금은 보화보다 값지게 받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다시 말해서 예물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 보시는 것은 우리 마음의 태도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과부의 두 렙돈을 부자의 많은 헌금보다 귀하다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예물을 드리는 우리의 중심, 우리 마음의 태도를 살피시는 것이죠. 그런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무엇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고 말씀합니까? 성전에 바치는 금, 재물을 더 귀하게 여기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제단이 중요합니까? 제단에 바치는 금이 중요합니까? 여러분, 뭐가 중요합니까? 제단이 중요하죠. 우맹이요 소경들이요 어리석고 눈먼 자들이 무엇이 우선이고 중요한지를 너희가 어찌 모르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심판과 저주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축복의 자리에 앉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들이 천국의 열쇠를 맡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남도 들어가지 못하게 천국문을 닫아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로 지옥 자식이 되도록 헛된 길로 이끌어 갔습니다. 더욱이 세상 권세에 취해서 참된 가치를 잃어버렸습니다. 이 시대를 미혹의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헛된 것을 쫓게 하고 참된 가치를 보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우리도 믿음 생활하고 있다고 하지만 정작 중요한 선택을 하게 될 때 참된 가치를 놓치고 세상 가치를 붙들고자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어떻습니까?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싸움은 육적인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입니다. 내 능력으로, 내 지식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워 이겨낼 수 있는 영적인 싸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싸움 주님 안에 거함으로 날마다 이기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내가 가진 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죠. 믿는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만으로 충분하고 주님만으로 만족함이 있는 신실한 주의 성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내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고 있는 세상 가치와 기준들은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권세, 세상 자랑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으로 승리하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실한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